가로수팀과 변산반도가 있는 산청 휴게소에서 이제 밥 먹고 화이팅! <laughs> 금강호 휴게소 앞입니다. 이게 지린성. 예, 여기에 짬뽕이 유명하답니다. 그래서 지린성에서 식사를 하고 짬뽕입니다. 이게 지린성 짬뽕. 음. 접수를 했네요. 접수를 해서 군산을 접수를 했어요.
여기 치즈요.
야, 멋지게 만들어졌네.
이거 바닐라 초코예요. 여기 있습니다.
임실 치즈로 만든 달고나 아이스크림. 어, 새만금 방조제 위에 있는 해넘이 휴게소고, 우와, 저기 보입니까? 숭어, 숭어가 놀고 있는 거. 완전히 그냥 손으로 잡아도 될 것 같아. 우와, 엄청 큽니다. 숭어들이 많고 크고 뭐.
아니 별명.
요게 딱 박혀.
아, 어머야, 앞집도 비스무리해. 어, 보고 있어. 저렇게 이제 누워 있다가 차가닥 이렇게 올라온, 올라온단 말이지.
예. 예, 새만금 방조제를 지금 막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앞에 가로수 팀들이 보이네요. 저 앞에 보이는 섬이 신시도입니다. 신시도. 오른쪽은 완전히 바다, 왼쪽은 방조제로 막은 육지 쪽입니다. 새만금 방조제를 달려가고 있는 가로수 팀들의 예, 단체 라이딩 모습입니다. 앞에 또 자전거를 하나 싣고 가고 있네요.
방조제의 돌고래 쉼터입니다. 돌고래 쉼터. 예, 돌고래 꼬리만 보이는데 돌고래 쉼터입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이제 새만금을 넘어왔고요. 이렇게 넘어 이 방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새만금 방조제는 계속. 저 보이는 데가 야미도라 해서 예전에는 예, 선유도 가는 배를 저기서 탔습니다. 예, 요 앞에 보이는 섬이 신시도고요. 네. 그 뒤쪽이 이제 선유도입니다. 야미도 쪽이 바다 쪽이네요. 뭐 안쪽으로 보이는 이쪽은 갇힌 바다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고군산대교입니다. 고군산대교. 예, 고군산대교를 넘어오고 있는 예, 가로수입니다. 도의 해안길이 이렇게 차가 일단 지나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와, 기가 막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 바퀴를 돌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야, 대박 대박. 아, 이리 어려운 공사를 했네요. 저게 직동섬입니다. 여기가 무녀도의 해들목 하우스입니다. 해들목 하우스. 어, 이 주차장, 삼 주차장, 사 주차장. 야, 아직도 여기는 벚꽃이 있습니다. 저게 선유도입니다.
음, 저 다리를 넘어가면 이제 선유도입니다. 무녀도에서 선유도로 가고 있는 중. 선유도에 자전거 길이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일방통행 해갖고 자전거 보행자 겸용도로를 만들어 놨고요. 장자도 가는 방, 여기는 예, 공용주차장을 만들어 놓고 차는 더 이상 못 들어가게 여기서 간두고 보도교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이렇게 자전거만 이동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여기 보이는 앞에가 선유도고요. 멋집니다. 아, 진달래도 피었고 벚꽃도 피어 있고, 네. 예, 장자 보도교입니다. 저기는 장자도로 넘어가는 차로 갈 수 있는 다리고요. 여기는 보도교입니다. 예전에 여기도 자전거 타고 한번 건너갔지요.
저기 오르막, 예, 저기도 올라갔었죠. 망루까지. 자, 여기 보이죠? 선유도 해수욕장 오래하고
네, 이렇게 오면 이제 고군산군도 다 발로 밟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자, 예. 장자 할매바위 맞죠? 장자 할매바위. 저 앞에 바위에 있는 게 장자 할매바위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 저 피어. 예. 그렇지. 장자대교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장자교를. 예. 자,
장자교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장자교입니다. 장자. 이렇게
예, 선유 터널을 지나면 우리는 다시 선유도입니다.
자, 이제
네. 선유도 해수욕장이 보이는 짚라인장입니다. 이게 짚라인. 네. 선유도 리조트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안쪽입니다. 도로에서 저기 섬까지 들어가는 자리고요. 망주봉 옆으로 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해물 정식입니까 이게 메뉴가? 야, 고동에 새우에 이거는 뭐
물에 물에 회하고 해삼하고 소라하고 세 가지 들어가 있어요.
이 서대, 물회, 전복에 계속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 서해 회식당입니다. 여기가 어, 회정식이었는데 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선유 리조트. 선유 리조트.
Today I'ma wake up a new man, driving a new road, develop a new plan.